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언니 생년월일이. 우리 엄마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몸이 안 좋아가지고.
눈물이 일단은 먼저 날려간다. 엄마를 보고 있으니까 참 가슴이 미어오네.
네.
어쨌거나 우리 엄마를 봤을 때는 어린 시절부터도 그렇지만 내가 내 정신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다 그래.
맞아요.
우울증이라면 우울증이라 할 수가 있고, 내가 이거 정신과 약을 먹던지 아니면 내가 술에 의존을 해서 살던지 이렇게 돼야 돼. 엄마가. 우리 엄마 건강은 괜찮아. 건강이 그래 좋아 보이진 않는데
좀 몸이 아프기는 해요. 음.
이 뭔가에 엄마가 트라우마가 있다.
네, 맞아요.
이 트라우마 때문에 내가 없어도 될 이 뭐 우울증이라든지 이 정신병이라든지 그런 게 생겼단 말이야.
제가 음. 결혼을 한번 실패를 했었어요.
아, 그, 그 실패한 것 때문에 엄마가 그래 된 거야? 그건 뭐 이혼하고 실패한 것 때문에 엄마가 이, 이게 문제가 된 건 아닌데. 엄마 이렇게 이 뭐냐, 이 폭행을 당했나?
네, 네, 남편한테.
신랑한테.
그래서 이혼을 하신 거야?
네, 많이 맞고 살았어요.
참 엄마도 박복하다 박복해. 만나도 그런 놈을 만나노. 많고 많은 남자 중에. 그래서 우리 엄마가 이 트라우마로 인해 가지고 남자를 보면 치가 떨리고 이 사람 가까이 가지를 못한다. 뭐 여자가 됐든 남자가 됐든.
맞아요.
어, 말 섞는 것도 싫고 밖에 나가는 것도 싫고. 이 우리 엄마 진짜 내가 이 죽을 뻔도 했단다. 이 맞아서도 죽을 뻔 했지만 내 스스로의 목숨을 끊어서 죽을 뻔도 했다 이 말이야.
자살 시도를 몇 번 했었어요.
그치?
네.
그래도 엄마 살아야지.
저희 어머니가 저를 발견을 해서 그래서 살았던 적도 있었고요.
음.
자살 시도를 너무 많이 해서 정신병원에 한동안 있었다가 퇴원을 해서 다시 살아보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그래도 엄마 이렇게 죽이지 않는 거는 엄마가 아직까지는 죽을 팔자가 아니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삶이 힘들더라도 꼭 그렇게 나쁜 놈만 있지는 않아 엄마. 좋은 사람도 있고 또 엄마를 또 엄마하고 연이 되는 사람은 또 엄마 꼭 남자가 아니더라도 뭐 친구가 됐던 언니가 됐던 여자들도 언니하고 연이 되면 엄마 도와줄 사람 많아.
도와줄 사람이 있을까요?
음.
근데 꼭 뭐 금전적이 아니라도 마음적으로도 다가와서 엄마를 도와줄 사람이 많다라는 거지. 그 치료 잘 받으시고.
약, 약을 먹고 있는데 저도 모르게 자꾸 충동적으로 죽어야겠다 생각밖에 안 들어요.
식사 잘 챙겨 드시고.
그러니까 우울증이 있다 보니까 더 그렇지. 자꾸 처지니까. 그러니까 자꾸 집에만 있지 마. 엄마 자꾸 집에만 있지.
네.
집에만 있지 말고 바람도 좀 쐬고 사람도 좀 만나고, 뭐 사람 만나기 정 싫으면 시장도 가보고 마트도 가보고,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저런 사람도 있구나 사람 구경을 좀 하란 말이야.
저 언제쯤 죽을까요?
아직 엄마 멀었어 죽으려면.
저 진짜 죽고 싶어요.
내가 스스로 이렇게 목숨을 끊는데도 몇 번씩이나 살려놓은 거면 아직까지는 저승에 갈 때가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하고 상대하기 싫고 말하기 싫고 다 싫으면 그냥 사람 구경이라도 해봐요. 처음 시작은 그렇게 해서 해봐 엄마. 그렇게 나아가야지. 자꾸 그렇게 방에만 있으면 진짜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어 엄마. 아유 걱정이다 엄마를 보니까. 그러면 엄마 정 답답하고 미치겠으면 저희 법당에 와. 저하고 얘기하고 저하고 차 마시고 저하고 밥 먹고 하자.
좋아요.
음, 그렇게라도 내가 말 상대
좋은 것 같아요.
대줄게 엄마.
감사합니다.
기운 내고.
저 때문에 괜히
어 아니야. 아 마음이 너무 안 좋다 엄마 보고 있으니까. 뭐 내, 내가 뭐 다른 것도 아니고 그래. 예전에 그 뭐 신랑 때문에 그래 맞은 것도 서럽고 억울한데.
저는 잘 살 수 있겠죠?
잘 살 수 있어. 엄마만 용기 내서 일어서면 훌훌 털고 일어서기만 하면 충분히 살아갈 수 있어.
좀 도와주세요.
어, 내가 도와줄게 엄마. 내가 말 상대가 돼주고 친구가 돼주고 언니가 돼주고 해줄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해 엄마. 알았죠?
네, 감사합니다.
부담 가지지.
말고 언제든지 연락해.
네, 감사합니다. 알았죠? 네.
조심히 가고 밥 잘 챙겨 먹.